이 문제는 머랭을 만드는 데 필요한 달걀 개수를 구하는 것입니다. 여기서 머랭을 만드는 데 필요한 것은 달걀 흰자이며 이 킬로그램에 해당하는 흰자를 만들기 위해 필요한 달걀 개수는 얼마인가를 구하는 방법이 필요합니다. 달걀은 노른자, 흰자, 껍질로 구성됩니다. 이 세 가지 구성 비율은 흰자 육십 퍼센트, 노른자 삼십 퍼센트, 껍질 십 퍼센트로 구성됩니다. 이 비율은 외우셔야 합니다. 육십 그램인 달걀 하나의 경우 흰자는 육십 퍼센트이므로 육십 그램에 영 점 육을 곱하면 삼십육 그램이 됩니다. 그러므로 필요한 흰자 전체 무게 이 킬로그램, 즉 이천 그램을 흰자 무게 삼십육 그램으로 나누어 주면 이 킬로그램 흰자를 만드는 데 필요한 달걀의 개수를 구할 수 있습니다. 이천 그램 나누기 삼십육 그램은 오십오 점 육이므로 반올림하여 오십육 개의 달걀이 필요합니다.